창공을 누비던 비행기들이 최후를 맞는 좀 특별한 곳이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모하비 사막에 그 비행기 무덤이 있는데요. 오세진 특파원이 다녀왔습니다.
생애 마지막 비행을 마친 낡은 경비행기 한 대가 간신히 중심을 잡고 땅으로 내려옵니다. 여러 번 수리를 했지만 결국 폐기될 운명을 맞이했습니다. 수명이 다한 비행기들의 무덤이라 불리는 곳, 모하비 항공우주항입니다. 세계 2차 세계대전과 한국전쟁 때는 해병대 기지였다. 한때 우주선 발사장으로도 쓰였습니다. 15년 전부턴 여객기와 전투기를 해체하는 곳이 됐습니다.
Like those planes over there, like with the Wasabi airplane, a guy designed and built it himself. And I think that's the coolest thing here.
폐기 처분되는 비행기는 매달 70여 대. 쓸만한 부품은 되팔리고 일부는 영화 촬영 소품이나 식당 가건물로 재활용됩니다. 역사적 의미가 있는 비행기는 전시물로 부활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전투기는 1950년 6.25 전쟁 시 미국 공군이 실제로 사용했던 F-86 마크 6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역사적 유물로 남아서 전시되어 있습니다. 창공에서 모하비 사막의 비행기 무덤으로 내려앉은 천여 대의 항공기들은 저마다의 기억을 담고 있습니다. 모하비 항공우주항에서 JTBC 오세진입니다.